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지금 공도밭에 왔는데 배가 너무 고파요. 이 공도밭 갈아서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지금 이 안에 들나물도 굉장히 많잖아요. 먹어 치우기도 너무 많은 양이고 일단 제가 지금 배를 채워야 돼요. 너무 배고파요. 오늘 또 뭐 여기 있는 것도 없어요. 그래서 또 비빔밥이죠 뭐. 저 나물 뜯어서 비빔밥 조금 먹고 일 시작하려고요. 와, 진짜 더 많이 컸어요. 들나물이 비 오더니. 날씨가 더워지고 있네요. 진짜. 들나물 얼른 뜯어볼게요. 야, 엄마들 여기 보이세요? <laughs> 평상 밑에? 이 평상 밑에 이 배암차즈기 하고 가시상추가 나란히 자라고 있네요. 진짜. <laughs> 씀바귀 개체도 이렇게 크고, 아, 진짜 이거 보세요. 보리뱅이. 보리뱅이도 이렇게 컸어요. 저 여기 삶을 도구도 없고 생으로 먹는 거 뜯어야죠. 이거 가시상추, 세상에. 이거 가시상추 한 폭인데, 와, 웬일. 이거 뭐, 와, 이거 하나 뜯어서 요거만 넣기는 좀 그러니까 조금만, 일부만 뜯어야 되겠어요. 가시상추는. 아우, 배고파. 아, 자, 됐어요. 야, 가시상추 한 포기에서 이렇게 뜯고도 남아있어요. 와, 이것 좀 보세요. 방가지똥 개체가 이렇게 컸는데 이 고랑에는 이렇게 새끼, 이제 새순 나오는 것들이 이렇게 어려요. 아, 와, 여기. 와, 보리뱅이 좀 봐, 세상에. 한 포기가 이렇게 커요. 보리뱅이 당연히 넣어야죠, 비빔밥에. 자, 자. 요즘 보리뱅이가 최고 연하고 맛있어요. 활용하세요. 보리뱅이는 꽃대가 올라와도 질기지 않아요. 여기 보이세요? 하얀 집 나오는 것들? 얼마나 좋겠어요, 몸에. 와, 방가지똥. 방가지똥 또 몇 입 넣어야죠.
아, 방가지똥 굉장히 연해요. 얘도 자르면 하얀 진 나오는 나물이에요. 저희가 작년에 이거저거 막 엄청 갖다 심었잖아요. 심은 거 중에 잔대를 심었었거든요. 많이? 근데 이거 나오네요. 이게 잔대싹인데요. 와, 이것도 자르니까 하얀 진이 나오네요. 이것도 생으로 먹을 수 있는 나물인데. 저 조금만 한 3개만 넣어볼게요. 여기 또 있어요. 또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여기도 하나씩만 뜯어서 지금 3개 뜯었거든요. 3개만. 여기 배암차즈기 당연히 넣어야죠. 배암차즈기는 약으로. 자, 이렇게. 와, 진짜 가시상추 엄청 컸네요. 아, 진짜 이거 어떡해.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세상에. 자, 생으로 먹을 수 있는 민들레도 몇 입 넣을게요. 이렇게. 벌써 질감이 조금 질겨진 느낌이 들어요. 민들레. 좀만 넣을게요. 와, 엉겅퀴예요. 엉겅퀴. 엉겅퀴예요. 엉겅퀴 되게 많은데 따가울래나? 이렇게, 아, 좀 따갑다. 아우. 우와, 엉겅퀴 좀만 넣을게요. 이렇게 봐서는 아직 가시가 되게 무섭진 않거든요. 됐어요. 이 정도면 밥 비비죠. 얼른 가서 먹을래요. 배고파요. 아, 저 은경밭에 왔어요. 공도밭에서 밥을 먹으려고 했더니 물이 안 나와가지고 나물을 씻다가 어쩔 수 없이 지금 은경밭으로 왔는데 나물 깨끗이 씻었어요. 아, 이거 진짜 밥 한 끼 먹기 오늘 되게 힘드네요. 공도밭에 물이 안 나온 바람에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나물 조금씩 뜯었는데 하여튼 한 그릇이네요. 얼른 비벼야죠. 아, 배고파서 지금 죽겠어요. 쓰러질 것 같아요. 작은 엄마가 주신 고추장 한번 맛볼래요. 이거 고추장 넣고요. 제가 들기름 싸왔어요. 들기름.
그리고 없어요. <laughs> 제가 여기 밥을 아직 못해서 햇반 가져왔거든요. 햇반 넣고요. 자, 이제 비벼볼게요. 아, 이제 먹어볼까요? 아, 배고파. 제가 혹시 몰라서 김 구운 거랑 계란찜 싸왔거든요. 같이 먹을게요. 지금 은경밭에 농막에서 먹방은 처음 찍네요. 앞으로 자주 찍을 거예요. 여기서 많이 찍게 될 거예요. 진짜 들나물이 더 많아요. 진짜 매일 먹어도 안 질려요. 너무 맛있어. 아, 지금 저쪽에서 밥을 먹다가 역광이라 카메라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자리를 좀 옮겼어요. 아직 이 농막이 갖춰지려면 좀 시간이 걸리겠어요. 뭘 해먹으려고 했는데 주방기도 아직 다 안 갖춰지고 어지러워요. 맨날 가게에서 일하다가 여기서 뭘 해먹으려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차차로 편해지겠죠? <laughs> 제가 여기 방가지똥이랑 엉겅퀴도 넣었잖아요. 그렇게 거슬리게 따갑거나 하진 않네요. 너무 배고파서 말도 안 하고 그냥 막 먹었어요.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앞으로 영상을 이 농막에서 많이 촬영하게 될 것 같아요. 엉아들, 저 열심히 할게요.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